생각났어. 물냉면.
아우, 그렇게 하루 종일 물을 먹어놓고? 아우, 난 싫어. 너 혼자 잡숴.
아, 왜? 여름에 물냉면이지.
싫어.
먹자.
싫어.
아, 저 진짜.
선배! 어?
혜진아.
안녕하세요.
어, 어디가?
아, 저희 저녁 먹으러 가던 중이었어요.
아,
브런치 너무 감사해요, 선배.
아, 어,
아, 저도 덕분에 잘 얻어먹었어요.
브런, 브런치?
홍반장 안녕?
아, 지피디님이 아침에 브런치 배달 오셨거든요.
응, hi. 아유, 참, 느끼하게 뭐 아침부터 빵 쪼가리를 먹고. 한국 사람은 자고로 뜨끈한 국물에 밥 말아 먹어야지.
아니, 그게 얼마나 나쁜 식습관인지 알고 그래?
그럼.
나트륨 과다 섭취에 소화기 건강까지 위협한다고.
아, 치과 오래 살겠다. 아주 무병장수 하시겠어.
응, 그게 내 궁극적인 꿈이야.
아, 너무 가졌네.
아이, 야, 야, 야. 혜진아, 뭐 먹으러 가?
아, 저희 냉면이요.
냉면?
더워서.
진짜?
네.
나도 냉면 먹으러 가던 길인데 같이 갈까?
어, 진짜요? 아, 네, 좋아요.
어, 어, 맞아. 맞아. 내가, 내가 살이 너무 쪘어, 요즘에. 그치? 그래서 내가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잖아.
네가 무슨 살이 쪄.
어, 살, 살, 아니야, 너무 쪘어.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애가.
그래서 쇳불도 당김에 딱 빼랬다고. 나는 오늘부터 시작을 하려고. 그러니까 두 분이서 맛있게, 행복하게 아주 잘 먹고 와요.
아, 쟤 왜 저래요?
뭐 그러면 우리 둘이 먹으러 가면 되는 건가?
네.
왜 둘이야? 셋이지.
냉면 안 먹는다며?
물냉면 안 먹는다고? 비빔 먹을 거야, 비빔. 냉면은 비빔이지. 그거 가! 내가 앞장설게. 비빔 라인. 어, 내가 앞장설 테니까 따라와. 맞지 마라.
<laughs> 뭐야? 가자.
네.